한때 광활한 자연을 파괴했던 바로 그 동물이 이제는 전 세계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생계를 책임지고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오랫동안 통제할 수 없는 해충으로 여겨졌던 토끼는 이제 거대한 농장에서 사육되고 있으며 지구상에서 가장 깨끗하고 지방이 적은 단백질 공급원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토끼 사육은 현대 농업의 성공 사례로 자리 잡았으며 기후가 조절되는 축사 안에 수천 마리의 토끼가 사육되고 완전 자동화된 사료 공급 및 가공 라인이 구축되었습니다. 단일 시설에서 연간 1만 마리에서 5만 마리의 토끼를 사육할 수 있으며 이는 유럽, 아시아, 심지어 미국 전역에서 증가하는 저지방 건강 육류 수요를 충족하기에 충분한 양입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토끼의 비밀스러운 여정을 공개합니다. 현대식 육종 기술, 첨단 영양학, 그리고 산업 규모의 가공 기술이 한때 생태적 재앙이었던 토끼를 어떻게 번영하고 지속 가능한 식품 산업으로 탈바꿈시키고 있는지 논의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알림음을 눌러주시면 현대 농업의 세계를 들여다볼 수 있는 또 다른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18세기 후반 호주에 처음 도입된 이후 토끼의 개체수는 비교적 짧은 기간 내에 수백만 마리로 빠르게 증가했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파괴적인 생태계 침입 중 하나로 농장 전체가 파괴되고 토착 생태계가 붕괴되었으며 농부들은 그 여파를 극복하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그러나 이야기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토끼를 그토록 위험한 동물로 만든 특징 중 하나는 빠른 번식력인데 이는 토끼를 사육에 적합한 동물로 만들었습니다. 적절한 장치만 마련된다면 통제된 환경에서 토끼를 사육하는 것이 가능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대형 동물에 필요한 자원의 일부만으로 안정적인 고기 공급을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유럽, 중국, 남미의 전문 농장에서 매년 생산하는 토끼의 수는 농장당 1만 마리에서 5만 마리에 이릅니다. 토끼고기 산업은 매년 60억 달러 이상의 수익을 창출하고 있으며 유럽이 가장 높은 소비량을 기록하는 반면 미국은 연간 7천, 8천 톤의 토끼고기를 수입합니다. 점점 더 많은 소비자들이 지방 함량이 낮고 건강에 좋은 단백질을 선호함에 따라 토끼고기는 세계 시장에서 점점 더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모든 토끼 농장의 핵심은 바로 번식입니다. 자연 교배와 인공수정은 현재 현대 농장에서 주로 활용되는 두 가지 방식입니다. 소규모 농장에서는 자연 교배가 여전히 일반적인 관행이지만 산업시설에서는 규칙성과 통제력을 유지하기 위해 인공수정으로 전환하는 경우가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을 사용하면 엄선된 수컷에게서 채취한 정자를 실험실에서 검사하여 운동성과 유전적 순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든 새로운 새끼가 우수한 품종에서 유래되도록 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샘플만을 사용합니다. 이러한 전략은 수정 성공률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크기, 성장 속도, 그리고 전반적인 건강 측면에서 일관된 무리를 형성하는 데에도 기여합니다. 토끼의 뛰어난 번식력은 토끼를 기르는 이점 중 하나입니다. 한 번의 새끼를 6마리에서 12마리까지 낳을 수 있으며 암컷은 1년에 최대 7마리까지 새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이는 암컷 한 마리가 1년에 60마리 이상의 새끼를 낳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수천 마리의 번식용 암컷에게 이들을 번식시키면 그 효율성이 놀라울 정도로 높아지며, 이것이 토끼가 현대 농업에서 가장 번식력이 강한 가축 중 하나로 여겨지는 이유입니다. 암컷 토끼 한 마리가 단 1년 만에 60마리 이상의 새끼를 낳을 수 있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으신가요? 선택 교배 기술이 실제로 더 건강하고 튼튼한 무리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농부들은 어린 토끼의 빠르고 건강한 성장을 보장하기 위해 이유 과정부터 시작하여 모든 영양 단계를 면밀히 모니터링합니다. 생후 2개월부터는 펠릿 형태의 배합 사료를 급여합니다. 이 사료는 곡물, 단백질, 그리고 중요한 미네랄을 특별히 배합하여 체중 증가와 뼈 발달을 촉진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위생은 니플 급수기를 통해 깨끗하고 여과된 물을 공급하는 연속적인 배관을 통해 보장되며, 자동급이 시스템은 정확한 사료를 정확하게 분배합니다. 산업 현장에서 사용되는 사료를 보완하기 위해 농장에서는 사과, 당근, 잎채소와 같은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자주 제공합니다. 이러한 천연 비타민은 소화를 촉진하고 면역력을 강화할 뿐만 아니라 과밀 환경에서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농부들은 자연 영양과 산업적 효율성을 결합함으로써 동물 복지와 생산성 간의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토끼는 약 2.2, 2.5kg인 시장 체중에 불과 3, 4개월 만에 도달합니다. 돼지나 소와 비교했을 때 토끼는 고기 1g당 훨씬 적은 양의 사료가 필요합니다. 사료 전환율이 3.1로 매우 높아 빠른 성장을 경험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대규모 사육 시 경제적 효율성도 높여줍니다. 토끼 사육의 효율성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 중 하나는 바로 사육장입니다. 전통적인 뒷마당 축사와 달리 현대식 농장은 다층 구조의 축사 시스템을 활용하여 공간을 최적화하는 동시에 편안함과 생물안전, biosecurity를 유지합니다. 축사의 기후는 관리되며 환기 시스템은 공기 흐름을 조절하고 먼지를 걸러내며 일정한 온도를 유지합니다. 이는 특히 열 스트레스에 매우 민감한 동물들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모든 케이지에는 자동급이기와 젖꼭지 급수기가 설치되어 있어 필요한 노동력을 줄일 뿐만 아니라 동물들이 항상 깨끗한 사료와 물을 섭취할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폐기물 수거에는 격리 시스템과 슬레이트 바닥이 사용되어 케이지를 건조하게 유지하고 질병 전파 가능성을 줄여줍니다. 이러한 폐쇄형 루프 설계는 오염 위험을 줄일 뿐만 아니라 폐기물을 유기비료나 바이오가스로 전환하여 추가적인 수입원을 창출합니다. 농장에서는 습도, 암모니아 수치, 동물 체중을 모니터링하는 센서를 포함한 스마트 기술을 점점 더 많이 도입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으로 구동되는 카메라는 질병의 징후일 수 있는 움직임이나 섭식 행동의 변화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을 활용함으로써 농부들은 조기에 예방 조치를 취하여 사망률을 줄이고 수확량을 늘릴 수 있습니다. 현대의 축사와 기술은 대규모 토끼 사육이 경제적이면서도 환경적으로 책임감 있는 경영을 가능하게 합니다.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여 토끼 축사를 운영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직접 경험해 보시겠습니까? 전통적인 토끼장이 산업용 축사보다 덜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이 문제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토끼가 상업적 판매에 필요한 무게에 도달하면 사육 과정은 엄격한 규제를 받는 산업 공정으로 전환됩니다. 현대식 시설에서는 폐쇄 루프 방식을 사용하는데, 이는 포장의 첫 단계부터 기절의 마지막 단계까지 모든 단계가 엄격한 위생 및 식품 안전 규정을 준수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과정은 동물들이 최대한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인도적인 기절 과정으로 시작됩니다. 그 후 토끼의 피를 뽑고 가죽을 벗기고 내장을 제거하는 작업은 속도와 청결을 유지하도록 설계된 자동화된 라인에서 매우 신중하게 진행됩니다. 내장은 분리되고 신장이나 간과 같은 고가의 장기는 특수 시장을 위해 수집됩니다. 동시에 나머지 장기는 국제 규정에 따라 처리됩니다. 스테인리스 스틸 컨베이어에서 도체는 세척, 냉장 및 품질 검사를 거친 후 다음 가공 단계로 이송됩니다. 작업자와 검사관을 통해 각 단계를 모니터링하여 HACCP 인도양육 관리 기준 지침을 준수하는지 확인함으로써 최고 품질의 육류만 가공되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육류는 진공 포장되고 배치번호, 생산일, 유통기한이 표시된 라벨이 부착된 후 특정 온도의 냉장실에 보관됩니다. 화물은 그 단일 지점에서 전 세계 슈퍼마켓, 레스토랑, 그리고 수출 채널로 배송됩니다. 이처럼 효율적이고 공장과 같은 효율적인 시스템을 통해 수천 마리의 토끼는 매년 표준화되고 안전하며 조리가 가능한 제품으로 재탄생합니다. 이러한 제품들은 현대 소비자들의 편의성과 추적 가능성에 대한 기대에 부응합니다. 토끼고기는 현재 구할 수 있는 동물성 단백질 중 가장 깨끗하고 지방이 적은 단백질 중 하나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토끼고기는 닭고기와 비슷한 영양 밀도를 가지고 있으며 100g당 단백질이 21g이나 됩니다. 하지만 지방 함량은 돼지고기나 소고기보다 훨씬 낮습니다. 또한 토끼고기는 비타민 B1, 12, 철분, 셀레늄이 풍부하여 건강한 심장 유지, 근육 성장 촉진, 그리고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매우 좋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아 지중해식 식단과 저탄수화물 식단을 포함한 다양한 식단에서 선호되는 건강식이라는 명성을 얻고 있습니다. 요리의 세계에서 토끼고기는 매우 유연합니다. 유럽의 전통 음식에는 와인과 허브를 곁들인 프랑스식 토끼 스튜나 토끼고기와 쌀을 곁들인 스페인식 빠에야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레시피 모두 유럽 요리에 등장합니다. 아시아에서는 허브 육수에 삶거나 향신료와 함께 볶아 요리합니다.
토끼고기 소비는 건강에 관심이 많은 고급 레스토랑과 지역 사회에서 인기를 얻고 있으며 미국에서는 아직 틈새 시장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지방 함량이 낮고 영양소가 풍부한 대체식품을 찾음에 따라 토끼고기는 전문 메뉴에서 벗어나 건강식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이는 앞으로 토끼고기가 상당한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어떤 토끼고기 요리를 드셔보시겠어요? 진한 스튜, 허브를 곁들인 구운 고기, 아니면 토끼고기로 만든 부드러운 미트볼 중 어떤 것을 드셔보시겠어요? 영양학적 이점 외에도 토끼 사육은 상당한 경제적, 환경적 이점을 제공합니다. 전 세계 토끼고기 산업의 연간 가치는 60억 달러가 넘으며 유럽은 생산량을 주도하는 대륙이고 중국은 사육과 소비 모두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수익성 측면에서 토끼는 농부들에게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 토끼는 번식 속도가 빠르고 사료비가 저렴하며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 대형 동물에 비해 안정적인 수입원입니다. 토끼는 작은 발자국을 남기는 것으로 유명하며 이는 환경에도 이롭습니다. 소고기나 돼지고기와 비교했을 때 토끼고기 1g을 생산하는 데 필요한 사료, 물, 토지의 양은 훨씬 적습니다. 약 3.1에 달하는 사료 전환율 덕분에 토끼는 축산업에서 가장 우수한 축산 품종 중 하나입니다. 이는 더 적은 양의 곡물로 동일한 양의 단백질을 생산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현대 농장에서는 쓰레기를 유기비료나 바이오가스로 재활용하는 경우가 점점 늘어나고 있으며 이는 감량과 재활용의 순환을 더욱 완성합니다. 토끼 사육은 증가하는 개체수를 먹이는 동시에 지구 자원에 대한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는 지속 가능한 단백질 대체제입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결합되어 토끼 사육은 지속 가능한 농업 솔루션으로 자리매김합니다. 토끼의 역사는 현대 농업이 어떻게 환경에 대한 위협에서 지속 가능한 가축 자원 제공으로 장애물을 가능성으로 바꿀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빠른 번식력, 효과적인 사료 활용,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증가하는 수요 덕분에 토끼고기는 영양가 높고 환경적으로 책임감 있는 미래 식단에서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희는 이러한 탐구가 단순한 농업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고 생각합니다. 혁신과 지속 가능성이 지구를 어떻게 먹여 살릴 수 있을지에 대한 간략한 설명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나 육류 생산을 넘어 현대 토끼 사육은 고급 모피 가공부터 획기적인 생명공학 연구에 이르기까지 매혹적인 새로운 방향으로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단백질 공급원으로서의 가치 외에도 토끼는 이제 동물의 모든 부분이 제 역할을 하는 순환 농업 모델에 통합되고 있습니다. 한때 폐기물로 버려졌던 토끼의 털은 이제 고급 의류와 단열재에 사용되는 가볍고 저자극성 소재로 정제됩니다. 한편 질소와 인이 풍부한 토끼 분뇨는 채소 및 과수 농장의 유기 비료로 재활용되어 폐기물을 줄이고 토양 비옥도를 높이는 폐쇄형 생태 순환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토끼는 과학 연구와 의료 생명공학 분야에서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빠른 번식 속도와 특정 면역 반응에서 인간과 유전적 유사성을 보이기 때문에 백신 및 항체 연구 개발에 자주 활용됩니다. 첨단 육종 프로그램을 통해 이러한 실험용 토끼들이 인도적이고 스트레스 없는 환경에서 사육되고 있으며, 이는 윤리적 과학에 대한 우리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농업과 생명공학의 이러한 융합은 한 종이 식량 안보뿐만 아니라 세계 보건 발전에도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토끼 사육의 또 다른 새로운 측면은 도시 농업과의 연계성에 있습니다. 도시가 확장되고 가용 농지가 감소함에 따라 많은 혁신가들은 제한된 공간에서 지속 가능한 식량 생산을 위해 토끼와 같은 소형 가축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모듈식 기후 제어 시스템으로 운영되는 도시 토끼 농장은 옥상, 개조된 창고 또는 수경 채소, 재배 시설과 함께 운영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통합은 단백질과 비료를 동시에 생산하는 효율적인 미니 생태계를 만들어냅니다. 이는 인구 증가와 환경적 지속 가능성의 균형을 추구하는 미래 스마트 도시에 완벽하게 부합합니다. 개발도상국에서 토끼 사육은 소규모 농가의 생명줄이 되었습니다. 국제기구의 지원을 받는 프로젝트들은 가족들이 최소한의 토지와 사료 자원으로 고기, 모피, 비료를 얻기 위해 토끼를 키울 수 있도록 저비용 번식 시설을 도입했습니다. 소나 돼지와 달리 토끼는 방목지가 필요 없으며 간단한 가정의 음식물 쓰레기와 지역적으로 구할 수 있는 채소만으로도 잘 자랍니다. 아프리카, 아시아, 남미의 농촌 지역 사회에서 이러한 소규모 모델은 식량 안보뿐만 아니라 특히 이러한 소규모 사업의 주요 생계를 책임지는 여성과 청소년에게 역량 강화를 제공합니다. 또한 업계의 기술적 변화는 계속해서 경계를 넓히고 있습니다. 일부 첨단 토끼 농장에서는 이제 AI 지원 번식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유전 데이터를 분석하여 산자수, 성장 잠재력, 질병 저항성을 예측합니다. 열화상 카메라가 장착된 드론은 환경 조건을 모니터링하고 블록체인 시스템은 각 동물의 혈통과 복지 기록을 추적하여 출생부터 식탁까지 완벽한 추적성을 보장하는 데 시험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준의 정밀 농업은 불과 10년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것이며 디지털화가 모든 규모의 가축 관리를 어떻게 재정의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혁신은 농장에서만 끝나지 않습니다. 토끼고기를 둘러싼 요리 혁명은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명 셰프들은 토끼고기를 현대 미식에 접목하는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섬세한 테린, 트러플 버터를 곁들인 구운 메달리온, 심지어 토끼고기의 풍미와 채식 요소를 결합한 식물성 퓨전 요리까지 토끼고기를 활용한 요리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일부 유럽 도시의 레스토랑에서는 등심과 다리, 간파테, 뼈 육수까지 토끼고기의 모든 부위를 활용하는 제로 웨이스트 메뉴를 홍보합니다. 이러한 창의적인 접근 방식은 전통적인 레시피를 존중하는 동시에 지속 가능성과 의식 있는 소비를 향한 세계적인 움직임을 수용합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가공 과정에서 발생하는 부산물인 토끼 가죽의 잠재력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토끼 가죽은 부드러움과 내구성으로 최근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친환경 무두질 기법을 사용하면 기존 가죽에 대한 윤리적인 대안이 되어 지속 가능한 패션에 중점을 둔 디자이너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갑니다. 토끼 가죽 제품의 이러한 다각화는 단일 산업이 생태적 조화를 유지하면서도 식품, 패션, 에너지, 농업 등 다양한 가치 사슬을 지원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궁극적으로 토끼 사육은 혁신이 어떻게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한때 생태적 위협이었던 것이 이제 효율성, 지속 가능성, 그리고 윤리적 진보의 모델로 진화했습니다. 유럽의 자동화된 축사부터 아프리카의 공동체 농장, 그리고 아시아의 생명공학 연구소에 이르기까지 토끼는 이제 단순한 고기 공급원을 넘어 농업, 기술, 그리고 생태계가 균형 있게 공존하는 미래를 위한 청사진을 구현하고 있습니다.